27번. 자, 군수열 형태의 문제인데, 자, 오른쪽 표와 같이 수를 써나갈 때 위에서 네 번째 줄, 왼쪽에서 여섯 번째 줄에 있는 수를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자, 위에서 네 번째 줄, 그 다음에 왼쪽에서 여섯 번째에 들어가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놈이 뭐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주어진 놈을 보고 판단을 잘 해나가면 쉽게 쉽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맨 윗줄을 보니까 1, 2, 4, 7, 11 이래 나갑니다. 자, 이놈은 간격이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자, 1에서부터 그 다음에 1씩 커나가면서 더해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을 보니까 2, 그 다음에 3, 4, 2에서부터 3, 4, 1에 더해 나가는 겁니다. 세 번째 줄은 3에서부터 더해 나갑니다. 3, 4, 이런 식으로. 그럼 네 번째 줄은 자, 이놈이 4, 그 다음에 5를 더해 나가겠지. 그 다음에 6 더해 나가고 7 더해 나가고 8 더해 나가면 그게 찾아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4를 더해줬고 5를 더하니까 얼마? 19가 될 거고, 그 다음에 6을 더해주면 25가 될 거고, 7을 더해주니까 32가 될 거고, 8을 더해주면 40. 자, 요게 찾아라는 숫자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꼭 굳이 뭐 정확한 풀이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판단을 잘 하면 쉽게 쉽게 해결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놈은 또 1, 그 다음에 2, 3, 그 다음에 4, 5, 6, 7, 8, 9, 10 요래 적어 나가니까 행렬을 이용해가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면 개적으로 질문을 하시오. 자, 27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문제를 보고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어떤 규칙을 가지는가 그 놈을 잘 찾아내라 하는 말입니다. 자, 28번은 문제에서 주어진 게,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입니다. SN이 시그마로 표현된 기고, 그래서 합이 주어졌는데 n제곱, 그 다음에 이놈의 값을 찾아내라 이 말입니다. 그럼 시그마 뒤에 있는 이 식을 찾아내야 되는데, 그럼 결국 내가 풀려한 거는 AN이다 이 말입니다. 자, 합이 주어지고 뭐 일반항 AN 찾아내는 겁니다. 그럼 n항까지의 합에서 n-1항까지의 합을 빼버리는 겁니다.
자, 주어진 SN, n제곱에서 그 다음에 n-1을 잡아야 이놈을 빼버리는 겁니다. 자, 전개하니까 n제곱은 없어지고 마이너스 2n이 플러스 2n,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 자, 이놈은 둘째 항부터 찾아낼 수 있는 규칙이고, 그 다음에 첫째 항은 S1. 근데 여기에 1 잡아야 하니까 1, 여기에 1 잡아야 해도 1. 그래서 똑같이 나오니까 지워버리는 겁니다. 자, 요게 내가 풀란 일반항 AN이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구하라는 식에다가 잡아야 할 겁니다. K equal 1에서부터 10까지. 그 다음에 AK. 그래서 2K-1이고, 그 다음에 그 n 자리에 K 플러스 1을 잡아야 하는 거. 여기에 K 플러스 1 들어가니까 2K 더하기 1 요래 정리되는 겁니다. 자, 시그마 뒤에 분수고 분모가 두 개의 곱이니까 부분분수 문제입니다. 2가 차이 나니까 앞에 2분의 1이 붙는데 그놈은 시그마 앞으로. 그 다음에 분리시키는 겁니다. K equal 1에서부터 10까지. 분리하니까 앞에 놈 2k-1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뒤에 놈은 2k 더하기 1분의 1 요래 정리되고, 자, 요 k 자리에 1에서 10까지 잡아여가 지울 겁니다. 자, 2분의 1에 1 들어가면 1 빼기 뒤에는 3분의 1. 2가 들어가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자, 바로 지어지니까 마지막 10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10을 잡아야 하니까 앞에는 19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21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자, 뒤, 앞, 뒤, 앞 요래 지어지고 남아있는 게 찾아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1 빼기 그 다음에 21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21분의 20, 약분해가 21분의 10 요래 정리되는 겁니다. 자, 합이 주어지고 일반항을 찾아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자, 29번. 자, 주어진 수열을 쭉 보니까 이놈은 군수열 형태의 문제다 이 말입니다. 자, 1군 하나, 2군은 2개, 3군에 3개, 4군에 4개. 자, 요런 식으로 끊어주니까, 자, 각 군은 개수가 1개, 2개, 3개 요래 나가고, 그 다음에 분모가 같은 놈들이 같은 군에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1군에는 분모가 1, 2군은 분모가 2, 3군은 분모가 3 이 말입니다. 자, 찾아라는 놈이 25분의 13, 이놈이 몇 번째 항인가 찾아라 이랬습니다. 자, 군수열 문제는 항상 내가 찾는 놈이 몇 군에 그 다음에 몇 번째인가 이놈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분모가 25니까 그 놈은 25군에 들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각 군 안에서는 분자의 크기 순으로 나열이 돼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분자가 13이니까 25군의 13번째에 들어가 있을 거다 이 말입니다. 자, 25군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 앞에 24군까지 한 개수를 세알리는 겁니다. 자, 1군에 하나, 2군에 둘, 3군에 셋 이래가 24군에 24개가 있겠지. 맞습니까? 그럼 요까지 항의 개수는 1에서 24까지 더하는 거니까 자연수의 합입니다. 2분의 24 곱하기 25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약분해가 11을 곱하는 거. 곱해버리니까 얼마? 50에 그 다음에 25를 대가 300 요래 되는. 자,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뭐, 요 앞에 24군까지 한 개수가 300개고, 그 다음에 13번째에 있는 거니까 내가 찾는 이놈의 항번호는 300 더하기 13. 그래서 313번째 항이다 이 말입니다. 군수열 문제는 항상 내가 찾는 놈이 몇 분의 몇 번째인가 그 놈을 먼저 찾아내는 겁니다. 자, 30번. SN이라는 놈이 주어지는데 1 곱하기 2, 2 곱하기 3, 3 곱하기 4. 자, 요래 나가는 겁니다. 자, 이놈도 분명히 기억해라 했던 겁니다. 자, 이놈을 시그마로 표현하니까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 그 다음에 일반항이 K, K 더하기 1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이놈은 자주 나오니까 외워라 했던 기고, 이놈은 3분의 그 다음에 N, N 더하기 1, N 더하기 2 요래 정리된다 이랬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합이 요놈이다 이 말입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합이. 자, 그 합을 갖다가 분모에 잡아야라 이 말입니다. 구하라는 놈이 K equal 1에서부터 50까지. 그 다음에 분모에 방금 정리했던 SN 이놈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3분의 1에 그 다음에 K, K 더하기 1, K 더하기 2 요래 정리되고 분자에 K 플러스 2 요래 돼가 있는 겁니다. 자, 분자 분모에 K 플러스 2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약분시키고 또 아래 2로 3을 곱해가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분자에 있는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분리시키는 문제입니다. 자, 1에서 50까지 남아있는 거 한 번 더 쓰니까 K, K 더하기 1분의 1 요래 되는 겁니다.
차가 1이니까 붙는 거 없고 분리시키가 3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그 다음에 50까지 앞에 k분의 1에서 빼기 뒤에 거 k 더하기 1분의 1 요래 정리되는 거예요. 자, 대입해가 지울 겁니다. 앞에 3, 그 다음에 k 자리에 1 들어가니까 1 빼기 2분의 1, 그 다음에 2 잡아연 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바로 지어지니까 맨 마지막 50을 잡아야 있는 겁니다. 그럼 50분의 1 빼기 51분의 1 요래 정리되고 D 앞, D 앞 요래 지어지는 겁니다. 그럼 구하라는 답은 3에 남은 거 1 빼기 50분의 51분의 1. 자, 요게 구하라는 답이 되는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수업 시간에 기억해라 했던 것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면 쉽게 쉽게 풀립니다. 자, 31번. 오른쪽과 같은 수의 배열에서 137은, 자, 137이라는 놈은 위에서부터 n번째 줄에 왼쪽에서 k번째에 있는 수다 이랬습니다. 자, 이놈도 군수의 형태로 쪼개버리는 겁니다. 1군, 그 다음에 2군, 3군 이런 식으로 쪼개버리면 결국 구하라는 게 몇 군의 몇 번째인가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각 군의 첫째 항을 꺼잡아내가 이놈들을 꺼잡아내가 그 규칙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1, 그 다음에 3, 그 다음 7, 그 다음에 13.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어주면 19 다음에 홀수 21 요래 나가는 겁니다. 홀수들만 쭉 나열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요 놈의 일반항을 AN이라고 놔버리십시다. N군의 첫째 항을 꺼잡아낸 겁니다. 등차도 등비도 아니니까 뒤에서 앞에 거를 빼는 겁니다. 빼니까 2, 4, 6, 8 이래 나갑니다. 그럼 밑에 놈 규칙이 뭐 2n 요래 되는 겁니다. 자, 위에 거 일반항 AN은 계차수열을 이용한 일반항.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K equal 1에서부터 어디까지? n-1까지 밑에 거 일반항 들고 오는 겁니다. 자, 정리하는데 1 더하기 그 다음에 2는 앞으로 빠져나가고 시그마 K니까 2분의 1에 되는 겁니다. 시그마 위에 n-1에 그 다음에 n. 자, 약분하고 정리해주니까 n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1. 요게 일반항 AN입니다. 자, 내가 찾는 놈은 137인데 요 놈이 몇 번째에 나오는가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기에다가 대충 한번 잡아여 봅시다. 한 10을 잡아야면, 자, 내가 찾는 놈은 137인데 여기에 10을 잡아야 하니까 A10, 그 놈은 100 마이너스 10 더하기 1, 91이네. 그럼 아직 137이 안 되니까 조금 더 잡아야 합시다. 한 13을 잡아야 합시다. 13 잡아야 하니까 제곱한 거 169에 그 다음에 빼기 13 더하기 1 이라면 임마는 넘어버리네. 그러면 다시 줄이가 한 12를 잡아야 합시다. 12의 제곱 144. 그 다음에 빼기 12. 그 다음에 더하기 1 이래주니까 12 빼고 1 더하면 얼마? 1, 3, 2에 1, 3, 3, 이래 되는 겁니다. 요마보다는 조금 더 큰 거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A12 133이 12군의 첫 장이 되는 겁니다. 12군의 맨 첫 장이 133이고, 그 다음에 홀수니까 135, 그 다음에 137 이래 나가는 겁니다. 자, 요 놈이 12번째 줄의 첫째 항. 거기에 오른쪽으로 세 번째 이 말입니다. 그럼 결국 137은 12번째 줄에, 12번째 줄에 왼쪽에서 세 번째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각 군의 첫째 항을 끄잡아내가 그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자, 32번. 함수 fx라는 놈이 x 더하기 로그 10의 x 요래 주어지가 있고, 그 다음에 1에서부터 100까지 잡아야, 자, 가우스 기호 대가 있습니다. 정수 부분 이 말입니다. 자, 요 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요래대가 있는데, 자, 요 자리에 주어진 함수를 잡아야 할 겁니다. 잡아야 하니까 x 더하기, 그 다음에 로그 10에 x 요래 정리되는데, 요 x 자리에 1에서 100까지 정수를 잡아야 할 겁니다. 그러면 결국 요 x라는 놈은 정수니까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는 밖으로 빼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맞습니까? 정수는 밖으로 빼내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결국 구하라는 문제가 n equal 1에서부터 100까지, 그 다음에 x는 밖으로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10의 x 이놈하고 같은 겁니다. 자, 시그마 뒤에 더하기 보이니까 따로따로 분리할 겁니다. N equal 1에서부터 100까지. 아, n으로 바꿔줘야 되지.
n, 그 다음에 n 요래 되는 겁니다. 자, n 더하기 뒤에도 시그마 n equal 1에서부터 100까지, 그 다음에 로그 10에 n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앞에 요놈은 자연수의 합공식을 쓰면 되고, 그래서 2분의 100, 101, 자, 이놈을 계산을 하면 되고, 뒤에 요놈을 계산을 하는데 이놈을 나열을 해봅시다. 요 n 자리에 1에서부터 100까지. 그럼 결국 로그 1, 그 다음에 로그 2, 자, 요런 식으로 쭉 더해 나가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로그 10, 그래가 쭉 마지막에 로그 100까지인데, 상용 로그에 가우스 기호가 붙으면 이놈은 안에 있는 로그의 지표다 이랬습니다. 지표가 얼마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결국 지표니까 진수에 들어가 있는 자릿수에다가 1을 빼는 겁니다. 그럼 진수에 한 자릿수가 들어가 있으면 그 지표는 전부 0이 될 겁니다. 그래서 1에서 9까지 들어간 놈은 다 0이고, 그 다음에 로그 10부터 그 값이 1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99까지 요놈들이 다 1이 되고, 마지막 로그 100이 들어간 놈은 세 자리니까 요 값은 혼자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까지가 다 1이니까 1을 몇 번 더하는가 개수만 세알려주면 되는 겁니다. 10에서부터 99까지니까 90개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 뒤에 2가 있는 겁니다. 자, 이놈이 뒤에 뭐 이 값을 계산을 한 거다 이 말입니다. 이놈하고 앞에 계산한 놈하고 두 개 더하기를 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조금 신경을 써가 잘 풀어나가도록 합니다.